안녕하세요. 빠빠이 이성화입니다. 오늘은 십이 센티미터 타르트 링을 이용해서 어, 블루베리 타르트를 완성을 할 거예요. 제가 마침 블루베리를 요번에 선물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어, 정말 맛있는 블루베리 타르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안에 들어가는 블루베리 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블루베리 퓨레 들어갈 거고요. 자, 퓨레가 다 녹으면 설탕, 펙틴 섞어서 들어갈게요. 지금 부글부글 끓었기 때문에 자, 설탕, 펙틴 넣고요. 다시 중불로 켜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글바글 될 때까지만 끓여주시면 돼요. 이 정도로 부글부글 끓으면 불 끄고 완전히 식혀주세요. 오늘은 타르트 두 개 완성을 할 거예요. 자, 십이 센티미터 링에다가 만든 타르트지고요. 요거는 제가 타르트지 따로 만드는 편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링크 걸어드릴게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롤케이크 편에서 보여드렸던 시트예요. 별립법 시트고요. 자, 얘 두 가지를 이용을 할 건데, 어, 쿠키 커터를 이용해서 요 안에 들어가는 사이즈로 시트를 재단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다가 바로 넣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만든 잼을 채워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숟가락을 이용해서 평평하게 펴주세요. 자, 그리고 얘를 블루베리를 올리기 전에 잠시 냉동실에서 삼십 분 정도 얼려보도록 할게요. 블루베리를 올리기 전에 쌍디를 조금 만들어서 위에 채워볼 거예요. 자, 휘핑할게요. 이렇게 단단하게 휘핑 해주시고요. 자, 위에 한번 채워볼게요. 위에 올리신 다음에 스패츌라 이용해서 평평하게 펴주세요. 나빠쥬 블루베리에 발라볼게요. 항상 과일에는 좀 나빠쥬를 발라서 작업해야지 보기에도 되게 맛있어 보이고 또 수분도 오래 유지할 수가 있어요. 자, 블루베리를 올릴 건데요. 블루베리가 좀 알이 커요. 이럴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눕혀서 놓게 되면은 좀 빈 공간이 많기 때문에 옆으로 세워서 놓는 게 훨씬 더 예쁘거든요. 블루베리가 작으면 그냥 눕혀서 넣으셔도 예뻐요. 우선은 이렇게까지 하고 한 가운데는 블루베리를 좀 잘라서 넣으시는 게 예뻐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을 좀 주기 위해서 라임 zest를 위에다 뿌려볼게요. 확실히 라임이 뿌려지면 좀 더 훨씬 더 싱싱해 보이고 뭐 향도 되게 좋고요. 더 먹음직스럽게 변해요.
네, 이렇게 블루베리 타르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블루베리 타르트는 안에 별립법 시트가 들어가 있고 거기 위에 블루베리 잼 그리고 어, 생크림까지 올려서 이렇게 예쁘게 완성을 했고요. 이렇게 완성한 타르트는 이제 당일날 드셔야 되는데요. 생크림이 구워진 타르트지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금방 타르트지가 수분을 먹으면서 약간 좀 눅눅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조금 만들자마자 그 당일에 다 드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어, 좀 신선한 이런 블루베리가 되게 좋은 게 있다면 꼭 타르트 한번 만들어 보세요. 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